고전 히브리어로 가보니까 사악하다. 명사 여성 단수 연계형. 사악하다. 아까 말씀드렸죠? 뭐뭐하고 묵다, 악하고 묵다, 숨어서 기다리다, 악을 꾀하다 이런 뜻이에요. 음행이라는 것이. 그러니까 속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. 이게. 속 시끄럽게 하는 거. 마귀가 제일 무서운 거는 깨끗한 거예요. 네. 정신도 깨끗하고 영도 깨끗하고. 그러면 있을 공간이 없는 거지. 그죠? 예? 예. 양심의 거울을 영에게 이렇게 비춰보세요. 그러면 다 원인이 다 나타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쟤한테 지배받으니까 말도 퉁명스럽고 쌀쌀맞고, 예? 이게 아주 명랑하고 이런 게 없는 거잖아요. 명랑하고 상냥한 분에게는 어둠이 들어올 수가 없어. 예? 한번 탁 보면 이렇게, 그죠? 예? 인상부터, 인상부터 달리 만들어 놓고 성형을 이상하게 해놓고 가잖아요. 어둠의 권세가.